세상을 바라보는 두 눈은 중요한 감각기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보호자와 반려동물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생긴다면 어떨까요? 사람은 물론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시력을 위협하는 대표 안과 질환이죠. 눈동자가 탁해지거나 실명에 이를 수도 있는 백내장인데요. 오늘은 백내장을 앓고 있는 보우와 하나뿐인 아들이라며 보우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김윤배 아버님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어느 날, 오늘의 주인공 보우를 만나기 위해 아버님 댁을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수고 많습니다.
자식과도 다름없는 아들 보우와 김윤배 아버님입니다.
어?
올해로 십 년째 아버님과 함께 지내고 있는 보우. 낯선 제작진이 와도 경계 없이 신나게 잘 노는데요.
또 있네, 여기. 또 있네. 남천동에 그 저 금련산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뭐 식당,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가니까 그 서빙하는 이모가 아유, 강아지 일곱 마리 나눴는데 한 마리 가져갈랍니까? 그래 이제 묻길래, 그래 뭐 저도 혼자 사는데 그래가지고 강아지를 이제 저 박스에 담아주길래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님은 그저 귀엽고 외롭다는 이유로 데려온 게 아닌 병아리처럼 작은 새끼 강아지들 중 유독 눈에 밟히는 아이가 보우였다고 합니다.
아, 저한테는 이제 일 마치고 오면은 이제 반기, 반기 주고 제가 말로서는 표현할 수가 없지요. 그만큼 저한테는 버팀목이 되고 그 동물인데 제가 이제 십 년 동안 키우다 보니까 이제 가족, 이제 가족입니다. 가족. 그리고 우리 이제 막내 아들이죠. 막내 아들.
바쁜 와중에도 보우와 놀아주고 부지런히 산책도 시켜준다는 아버님. 그런데 이 많은 약들은 뭘까요?
제 약이 아니고 우리 강아지가 보호가 눈이 불편해서 제가 보호, 보호약입니다. 하루에 내가 서너 번씩 내가 넣어주, 넣어주곤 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보우는 백내장으로 눈이 불편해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요. 수술 전 수술이 잘 되도록 도와주고 부작용을 줄여주는 안약이라고 합니다.
어, 어. 가만히 있어. 보호야, 가만히 있어. 어. 작년 봄, 봄에부터 이게 좀 뭐 흰자가 좀 있지만은 하여튼 올해 올봄 되니까 완전히 허옇게 돼가지고, 그래 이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우리 강아지 눈을 보더만은 한쪽 눈도 지금 오고 있다고, 아이고 빨리 수술시켜 주세요, 수술시켜 주세요, 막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도 많고,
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글씨도 봐야 되고 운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조그만 불편함도 크게 느껴서 이상을 빨리 느끼지만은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내장이 생긴다 하더라도 서서히 생기게 되면 보통 적응을 합니다. 보통 적응을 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백내장 이전하고 이후와 다를 바 없이 생활을 하게 돼요. 그렇지만 점점점 진행이 돼서 너무 많이 진행이 되게 되면 우리가 알아채게 되는데 그때는 교정이 힘든 상태까지 진행이 되기도 해요.
제가 그 당시는 참 가슴이 찡했습니다. 제가 참 돈을 벌어서 열심히 벌어서 내가 수술을, 수술을 시켜주려고 해도 그래 자꾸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이때까지 왔는데, 제가 그래도 이제 저 한 두 달 전부터 제가 결심을 해가지고 그래 지금 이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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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뭐 수술하게 됐습니다.
보우에게 밝은 빛을 선물하고 싶다는 아버님. 그래서 오늘은 보우와 함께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 검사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어, 보우 이렇게 눈 백내장 검사를 하러 왔는데 오른쪽 눈 같은 경우에는 삼 기 이상 되는 백내장인 상태고요.
백내장 수술을 앞두고 먼저 보우의 현재 눈 상태는 어떠한지 사진을 찍어 살펴보는데요. 보우의 오른쪽 눈은 백내장 삼 기 이상이 진행됐고 왼쪽 눈 역시 백내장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반대쪽 눈 상태도 맨눈으로 봐도 육안상으로도 안쪽에 이렇게 하얗게 지금 보이는 정도로 육안으로 확인되는데 이제 추가적인 검사를 통해서 백내장이 얼만큼 진행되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눈에 직접적으로 하는 수술인 만큼 각막과 수정체, 전안방, 후안방, 망막의 상태를 확인하는 안과 검진을 해야 하는데요. 이 결과를 토대로 수술이 가능한 각막 상태인지 또 수술 후에도 시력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초기 백내장은 안타깝게도 맨눈으로 전혀 확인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눈이 하얗게 바뀌게 되는 우리가 익히 알게 되는 그 백내장 상태, 지금 이쪽 눈처럼 많이 하얗게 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야만이 백내장으로 인지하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요렇게 되면은 이미 삼 기 이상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술하기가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 정도 상태가 되기 전에 뭐 칠 세 이후에는 꼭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이제 안과 검진이 꼭 필요한 상태죠.
백내장 초기에는 수정체 일부만 백탁 현상을 보이지만 그 현상이 점점 더 확장되면서 수정체 전체가 백탁해집니다. 백내장, 정기적인 검진으로 초기에 알아내는 게 좋겠죠?
뭐 수술을 할지 안 할지 그거는 이제 검사를 해보면 알겠지만은 그 수술을 수술이 뭐 가능해가지고 수술되는 방향으로 해주면은 좋겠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뵀는데, 네, 지금 보호가 또 안 보이네요.
오랜만입니다. 예. 아, 오늘 보우 수술 날짜라서 지금 수, 수술하러 들어갔습니다. 우리 보우가 그 눈이 보일까 안 보일까 그게 큰 걱정이 됩니다. 눈이 잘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면은 어떡하나 그런 막 마음고생이 많습니다.
수술을 위해 마취를 하기 전 먼저 네 가지 이상의 안약을 넣어줍니다.
눈을 수술할 때 특히 이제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에는 눈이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그 안에서 모든 걸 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홍채가 다 열릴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수술하면서 통증이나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 가지 안약을 통해서 수술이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백내장 수술은 변성된 수정체를 제거한 뒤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고 수술창을 봉합해주는 아주 정교하고 중요한 과정을 거치는데요. 보우 생각뿐인 아버님, 걱정이 많이 되나 봅니다.
참 저로서는 참 같이 아픔을 같이 해야 되는데 같이 하지도 못하고 빨리 저 수, 수술을 끝나고 빨리 완쾌해서 참 다른 강아지들하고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고맙, 고맙겠습니다.
두께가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공간 안을 오 밀리미터 이내로 움직여 수술하는 만큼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수술인데요. 수술이 끝나도 마취가 깨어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만큼 우리 아버님에게 이 시간이 참으로 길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예, 원장님 그 수술 좀 어땠습니까?
어, 오늘 좀 상태가 생각보다는 많이 안 좋은 상태였었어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수정체를 완전히 이제 적출을 해냈긴 했는데, 뭐 잘 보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힘든 수술도 씩씩하게 잘 견뎌낸 보우, 기특한데요.
아이고, 네, 기다리신다고 많이 힘드셨죠?
회복하느라 힘들 법도 한데 아빠의 냄새와 목소리를 듣자마자 꼬리를 흔들며 반가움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깰 때까지는 원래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일단 집에 가셔서는 오늘 이제 내리고 나가셔가지고 따뜻하게 체온 유지해서 적어도 한 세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평소 먹는 물하고 사료양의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먼저 주시고요.
백내장 수술 후에는 마취가 깨기까지 하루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을 취해줘야 한다는데요. 그 외에 약과 밥은 언제 어떻게 챙겨줘야 하는지 세심하게 알려드리며 주의사항을 전해줍니다.
안 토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더 먹이시면 돼요. 내일 아침부터 정도는 정상적으로 먹으실, 먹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백내장 수술 후에는 일반적으로 염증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포도막염에 대한 관리를 위해서 안약을 넣어주게 되고요. 안압을 관리할 수 있는 안약 같은 거를 자주 투여를 해줘야 됩니다. 일반적인 안약 넣는 횟수보다는 훨씬 많게 하루에 뭐 여덟 차례 이상 안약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보호자분들께서는 그런 부분이 관리하시는데 좀 힘드실 수 있습니다. 샤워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하고 마찬가지로 보통 이 주 이상 지난 다음에 할 수 있고요. 어, 자극이 가거나 물이 닿거나 하는 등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여야지 수술 후 회복에 빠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때 그 당시 백내장 발견했을 때 병원에 와서 수술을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그 당시도 굉장히 여건이 안 좋아서 그래 뭐 못 시켜준 게 지금 한탄스럽고 후회가 많이 됩니다. 그 수술이 잘 돼가지고 어두운 세상에서 밝은 세상으로 보이으면은 저로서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참 앞으로 죽을 때까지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보우한테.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보우와 김윤배 아버님의 이야기를 만나봤는데요. 큰 수술도 씩씩하게 이겨낸 보우, 앞으로 건강하게만 바라봅니다.